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Mascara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tutorial에서는 아무래도 빨리빨리 지나가서 잘 모르겠는 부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 댓글이나 그런 걸로 또 물어봐 주시면 따로 이렇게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 좀 간격이 넓은 편이라서 여기 넓은 편이라서 Mascara를 좀 꼭꼭꼭 해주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제 눈썹은 되게 직모예요. 직모인데 좀 길이는 긴 편이고요. under도 좀 긴데 끝에는 별로 없는 그런 눈이랍니다. 그러면은 Mascara를 얼만큼 빡시게 연출을 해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 보세요. 저는 Shiseido 뷰러를 쓰는데요. 이게 사실 스킬만 생기면 특별히 뷰러가 좋아야 되고 그런 거에 좀 덜 느끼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이에요. 우선 뷰러를 할 때 여기 점막 바로 앞에 여기를 찝어주는 게 완전 포인트거든요. 딱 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쑥 밀어서 바로 밑에가 찝히도록 보이나? 이렇게요. 요 밑에를 찝어요. 이렇게 찝어주면은, 이렇게 찝어서 흉 이렇게 흉 만들어주면은 되게 금방 찝히거든요. 양쪽 다 완전히 이렇게 C컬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너무 빡세게 하다가는 눈두덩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요걸 써줄 거예요. 이것도 신님의 니파열에 등장한 저의 이 아이템인데,
Doctor mascara fixer for perfect lash. Etude house. Black food 추출물의 care 성분이 함유되어 건강한 얼굴 맞춰주는 Mascara fixer.
어쨌든 이게 다 필요 없고 그냥 컬링 지속력이 쩔어요. 이런 투명한 Mascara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얘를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면 되거든요. 저는 항상 지그재그로 발라주는. 그리고 under에는 이걸 발라주면은 컬링 효과가 아니라 long lash 효과가 나요. 그러니까 얘가 길어지죠. 그리고 저는 끝이 별로 없으니까 끝 위주로 좀 더 얘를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보이나? 컬링이 잘 되어 있죠? 얘가 되게 고정이 잘 돼요. Mascara를 되게 겹겹이 두껍게 발라줄 거면은 여기서 뷰러를 한 번 더 해줘도 돼요. 가볍게 살짝, 요런 느낌? 그래서 이제 Mascara를 바로 발라볼게요. 제가 사용할 Mascara는 Missha 더 스타일 4D, 이것도 신림의 니파열에서 제 파우치에 한 자리 꿰차고 계시던 분인데, 잡혀라? 안 잡히나? 지금 이게 되게 꾸덕꾸덕해지거든요? 이렇게 컬링을 잡아주는 상태에서는 사실 어떤 Mascara를 써도 상관이 없잖아요. 처지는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그리고 저는 Mascara를 제일 먼저 해주거든요. 아이 makeup에서.
눈두덩이 이렇게 묻잖아요. 이렇게 빡세게 여러 번 막 칠하고 하면은 그게 다 섀도우 다 발랐는데 번지면 완전 짜증나니까 저는 항상 제일 먼저 하고, 네, 그래요. 언더도 발라줄게요.
이건 빨리 감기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Mascara가 다 됐어요. 데일리하게 하는 정도면은 딱 요 정도가 시간도 적절하고 저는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빡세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는 아이템, 요거 돌리윙크 롱래쉬. 이게 사실 단독으로 쓰긴 진짜 안 좋거든요. 너무 질어서 엄청 축축 처져요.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컬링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덧발라줬을 때 얘가 색깔도 Misha가 조금 아쉬운 게 색깔이 새까맣지가 않아요. 살짝 바랜 까망의 느낌이라서 얘를 덧발라주면은 새까매지거든요. 그리고 길이도 좀 길이감도 길어지고. 근데 이거 양 조절 엄청 잘해야 돼요. 완전, 완전 지름, 질질. 과연 고개를 흔드는 걸까? Mascara를 흔드는 걸까? 짠! 이렇게 완성이에요. Mascara도 끝내봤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Mascara를 이것저것 써보면서 이게 최적화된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아주 아주 오래 썼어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따로 만들어 볼게요. 끔빡끔빡. 안녕.